은행 창구에서 한창 바쁜 시간 서울은행 서부지점에 덥수룩한 얼굴을 한 40대 남성이 아주 급한 걸음으로 바로 창구 앞으로 다가와서 하는 말. 속도 위반 벌금을 내려왔는데요. 라고 말하자 은행 창구 아가씨가 번호표를 뽑아오세요. 라는 말에 이 아저씨 멍하니 은행 직원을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쳐다보더니 정말 번호판을 뽑아와야 해요. 아가씨 대답하기를 정말요? 뽑아오셔야 해요. 성질이 난 아저씨는 아이샹 바빠 죽겠는데 번호판을 뽑아오라는 거야. 하고 문 밖으로 사라졌다. 한참 후 은행 직원들은 기겁을 했다. 이 아저씨 자기 차 번호판을 내밀면서 여기 있어요. 번호판 열나 십팔 너에 십 팔십팔.